You'll never guess the places that I've been.
안녕 여러분, 뉴찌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자취를 시작했는데 자취방에서 한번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뭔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이 각도랑 조명이랑 이런 게 조금 이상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일단 본가에서 이렇게 찍는데 다음에는 좀 새로운 공간에서 카메라를 켜볼게요. 이제 구월이잖아요. 구월 하면 올리브영 세일이 있단 말이죠. 올영 세일 많이들 기다리셨을 텐데 저번 추천템 영상을 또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는 다른 제품으로 추천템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클렌징 제품 두 가지 먼저 소개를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아비브 아크네 폼 클렌저 어성초 폼 요건데 제가 이 어성초 스킨 패드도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궁금해서 한번 사서 요즘 쓰고 있는데 얘가 약간 대용량이어서 진짜 오래 쓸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하나만 두고 쓰진 않고 여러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쓰기 때문에 엄청 오래 쓸 것 같아요. 얘가 약산성 제품이에요. 약산성 폼이 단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거품이 잘 안 난다거나 마무리감이 좋지 않다거나 그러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거품도 되게 잘 난다고 생각을 했고 마무리감이 막 미끄덩거리는 것도 없고 뽀득뽀득 씻기는 것도 없이 되게 깔끔하고 좀 편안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저는 건성이다 보니까 뽀득뽀득 이렇게 씻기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약간 당김이 어, 느껴져가지고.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았고 진짜 순해가지고 이것도 모든 피부 타입한테 추천드려요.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향! 향이 약간 무향이면서도 조금 어, 잘 모르겠는 향이 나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또 상관없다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클렌징 오일인데 비플레인 녹두 클렌징 오일. 이게 원래 쓰던 거를 자취방에 가져갔다가 오늘 또 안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새 거를 오늘 뜯었습니다. 얘가 점도가 되게 낮은 오일이에요. 좀 물 같은 오일? 좀 흐르는 그런 점도거든요. 저는 클렌징 오일도 묵직한 타입은 잘 안 쓰고 요런 타입을 많이 쓰거든요. 요런 게 되게 가볍게 쓰기 좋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순하고 가벼운 타입인데 클렌징 이 세정력이 너무 좋아요. 피지나 블랙헤드 빠지는 거는 제가 코 쪽에는 잘 없어서 모르겠는데 요런 턱에 약간 오돌토돌 나오는 거 자주 이렇게 어, 화장 지우면서 문질러주거든요. 그거는 좀 잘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클렌징 오일 특성상 이렇게 닦아낼 때 좀 눈이 뿌얘지는 그런 게 있잖아요. 요것도 그게 있어가지고 저는 조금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되게 순하고 좀 가벼운 타입의 클렌징 오일 찾으신다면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킨케어 제품 요거 아임프롬 페어 수딩 패드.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었는데 이거는 출시할 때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그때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잘 쓰고 있다가 또 광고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아, 나 이거 설명 진짜 잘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덥석 물었죠. 하나 또 비우고 자취방에서도 또 쓰고 있고 이거는 또 본가에서 쓰고 있는 <laughs> 패드입니다. 이게 돌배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요. 칠십오 퍼센트가 들어갔다 하는데 좀 돌배 추출물? 이렇게 했었거든요. 돌배? 어, 제가 스킨케어 이거 보면서 돌배를 쓴 거는 잘 못 봐가지고 좀 신기했는데 이 돌배 자체가 쿨링감이 진짜 좋아요. 쿨링감, 진정, 그리고 촉촉함. 이게 딱 써보면 아시겠지만 좀 되게 시원하거든요. 이 패드 자체가. 그래서 열감 내려주고 진정해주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약간 저는 마스크를 장시간 쓰고 있다 보니까 여기 피부가 많이 안 좋아져서 진정 제품을 많이 쓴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마스크로 좀 지친 피부에 스킨팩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패드가 또 늘어나는 원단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턱 같은 데나 뭐 이마나 코 같은 데 좀 늘려서 사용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이 패드가 목화솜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이제 땅에 묻히면 이십 일 만에 백 퍼센트 생분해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 환경에 좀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잖아요. 저도 약간 그런 걸 계속 염두하게 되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친환경 그런 비건 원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느 순간부터 패드를 되게 좋아하고 자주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 두고 쓰는데 그중에서 정말 좋아하는 패드예요. 이걸 좀 쓸 때마다 되게 피부를 편안하게 정돈시켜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손이 되게 자주 가요. 그리고 저는 스킨 패드를 원래 닥토로 되게 많이 사용했거든요. 근데 좀 자주 이렇게 세게 닦아내다 보면 피부가 되게 많이 상한대요. 그래서 저는 스킨팩으로 쓰고 어, 약간 겉에 있는 노폐물만 살짝 걷어낸다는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해주고 끝냅니다. 이 패드 제품은 이렇게 올리브영의 기획 세트로 나오거든요. 여-, 이게 안에 이렇게 휴대용 케이스가 들어있어요. 이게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어디 놀러 가거나 할 때도 패드를 갖고 가고 싶은데 패드를 원래 자주 쓰다 보니까 뭔가 지퍼백 같은 데 넣기도 좀 그렇고 했었는데 이렇게 얇게 휴대용으로 나와요. 여기에도 이 새지 말라고 이렇게 막이랑 집게까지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 패드 보신다면 이게 올리브영 한정 기획 세트거든요. 이걸로 사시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게 진짜 유용하게 쓰일 그거여서 그리고 skincare 마지막은 선크림이에요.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선크림도 skincare죠? 진짜 매일매일 항상 챙겨 발라줘야 되는 선크림. 이 에스쁘아 선크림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 다른 제품도 다 써봤는데 저는 얘를 제일 좋아해요. 그 여름에는 프레쉬를 제일 많이 쓰기는 했는데 어 이제 또 가을 오면서 요거를 조금 더 많이 쓰고, 쓰기 시작했어요. 얘가 조금 점도는 있는데 완전 촉촉하게 진짜 로션처럼 발리고 쫀쫀하게 돼요. 제가 이걸 좀 여러 번 소개를 해드리긴 했거든요. 촉촉 쫀쫀, 쫀쫀 촉촉한 그런 선크림. 요거는 살짝의 톤업 효과가 있는데 메이크업 전에 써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정말 애정하는 선크림이에요. 이것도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제품인데 요거 설명하고 메이크업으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아로마티카 퓨어 앤 소프트 여성청결제. 요거 진짜 추천드려요. 얘가 또 이렇게 듀오로 기획 세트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또 자취방이랑 여기랑 또 두고 쓰고 있는데 이 아로마티카가 진짜 제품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알로에 젤도 써보고 샴푸도 여러 번 써봤는데 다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얘도 성분도 진짜 착하고 진짜 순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무-, 물론 여성 청결제가 당연히 순해야 되겠지만 저는 이게 폼이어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게 한번 짜면 되게 풍성한 거품으로 나와가지고 좀 이렇게 문질문질 했을 때 편안하게 쓸 수 있고, 이 여성 청결제는 자주 쓰면 좋지 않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삼 일에 한 번씩 쓰고 있는데 특히나 생리할 때나 좀 분비물이 있을 때 사용해주면 되게 위생적으로 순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리무브 스킨브라인데요. 이거 여름에 너무 잘 썼거든요. 근데 이제 가을, 겨울에도 잘 쓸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니플 패치 같은 건데 조금 커요. 그래서 딱 좀, 어, 안정되게 가릴 수 있고, 이런 실리콘 브라 중에 조금 더 사이즈가 커서 조금 두꺼운 거는 그것도 잘 쓰긴 하는데 좀 두꺼워서, 어, 살짝 불안한 느낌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되게 얇게 깔끔하게 가려져서 진짜 잘 썼어요. 가을, 겨울에도 좀 하기 귀찮을 때나 조금 이렇게 탑 같은 거 입을 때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좀 튼튼한 단상자로 돼 있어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하나 이렇게 두면 속옷 놓는 데서 돌아다니잖아요. 어, 여기 끝에 이렇게 자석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둬서 보관을 합니다. 진짜 얇고 딱 달라붙는 거 아니라면 웬만하면 다 표시 안 나고 진짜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물로 세척해서 쓰는 거라 생각보다 되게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덴티스테. 제가 What's in my bag에서 다른 제품, 유시몰 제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거는 진짜 도저히 못 쓰겠어서 원래 쓰던 요거. 요게 조금 얘도 강력하긴 해요. 엄청 상쾌한 강력함? 얘는 한 번 뿌려도 한 번에 확 엄청 상쾌해지거든요. 조금 처음에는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 번 뿌려도 충분합니다. 편집되겠지만 지금 엔진에서 한 네 번 뿌렸거든요. 어우, 너무 힘들다. 밥 먹고 양치를 못하거나 할 때 딱 뿌려주고 마스크 쓰면 진짜 상쾌해요. 양치를 했어도 마스크를 장시간 쓰면 좀 약간 꿉꿉하단 말이죠. 그럴 때도 써주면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원가 주고 사면 조금 비싸서 세일할 때 무조건 쟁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이크업 제품인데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는 투쿨포스쿨 픽싱 글로우 쿠션인데요. 이거 이번엔 신상으로 나온 거거든요. 저는 이 호 아이보리예요. 제가 원래 평소에 이십일 호 썼는데 이십일 호 쓰시는 분들한테 맞을 것 같아요. 지금도 바르고 있거든요. 저는 투쿨 쿠션 중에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글로우 쿠션인데 저는 원래 촉촉하고 글로우 타입을 좋아하긴 하지만 요즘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손이 안 가잖아요. 어, 근데 되게 픽싱이 진짜 잘 돼서 약간 이름답게 픽싱이 잘 돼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글로우한데 좀 착 달라붙는 느낌이라서 좀 더 지속력을 높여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게 픽서랑 쓰면 또 찰떡궁합이라고 해가지고 또 써봤는데 픽서가 좀 완벽한 건지 얘가 완벽한 건지 두 개 같이 썼을 때 조합이 진짜 좋아요. 어제 출근할 때 그렇게 두 개 써봤거든요. 이게 선크림까지 바른 얼굴에다가 픽서를 먼저 한번 뿌려주고 요거를 쓰고 또 픽서로 한번 마무리를 하면 진짜 픽싱이 잘 돼요. 수정을 안 했는데 피부 상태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암튼 이거 피부 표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브러쉬인데 브러쉬 하나 이렇게 딸랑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브러쉬인데요. 이렇게 하나 딸랑 가지고 왔어요. 피카소 이백이십사 번 브러쉬입니다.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얘가 베이스로 깔기 너무 좋거든요. 살짝 길고 이렇게 가운데가 높고 양쪽으로 커팅되어 있는 타입이에요. 이거는 초보자이신 분들한테도 진짜 추천드려요. 사실 브러쉬 가격이 초보자는 아니거든요. <laughs> 프로페셔널 그 브러쉬기도 하고 가격이 좀 세긴 한데 발색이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양 조절하기도 쉽고 좀 골고루 베이스를 깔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약간 길고 좀 홀링홀링한 그런 타입이어서 저는 베이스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노즈 쉐딩 같은 것도 하기 좋을 것 같긴 한데 끝에가 조금 뾰족해서 베이스 섀도우로 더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을 한번 소개해봤는데 확실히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가 잘 쓰는 제품들은 이렇게 말이 많아지고 술술술 잘 나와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느끼실지 잘 모르겠는데 이 추천템 잘 적어두셨다가 세일에 맞춰서 진짜 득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번 올영 추천템도 여기다 걸어둘 테니까요. 두 가지 영상 보시고 많이 많이 득템하시길 바래요. <laughs> 안녕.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